캐릭터 인형을 들려준다? 계속 카르의 몸을 잡, <laughs> 그 계속 카르의 몸을 잡고 있으면 그 함남충 잡혀가지 않을까요? <laughs> 그 <laughs> 계속 잡고 있으면 잡혀갈 것 같은데 뭐 눌러야 되냐? 도, 예. 그지? 어차피 잡혀갈 거 함, 함 할까? 안녕하세요? 이, 지금 아니면 언제 만져! 지금 아니면 언제 만져! <laughs> 뭐야, 뭐야, 뭐야. <laughs> 지금 아니면 언제 만지냐고. <laughs> 됐다, 됐다, 됐다. 아, 지금 아니면 만질 수 있는 기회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. <laughs>